적들을 상대하죠.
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제라 생활. 지금 할 게 없다. 특별한 이벤트를 할 때까지 매일 접속, 숙제 그리고 종료. 이 세 가지만 주구장창 하고 있는 게 현실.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고 싶지만 행동력이 부족해서 성장의 가속이 붙지 않고 있다. 곧 있으면 다시 열릴 균열을 기다리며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는데 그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는 건 프로 유튜버인 나 이카리 땃지에게는 있을 수 없는 일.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다 생각을 해놨다. 그건 바로 드래프트. 드래프트는 아직 실레나를 돌리기 힘든 에린이들을 위해 내가 없는 캐릭터를 사용하면서 스킬을 배울 수 있는 혜자로운 컨텐츠. 이 재미있는 컨텐츠를 하러 가보자.
스탑!
응?
아니 나는 뉴비 컨텐츠 보러 왔는데 내가 왜 재미없는 드래프트나 봐야 되는 거지?
무슨 소리야, 이거 재밌는 건데.
딱 봐도 올릴 거 없어서 드래프트 한 거 올리는 거 아님? 아니면 아니라고 말 좀 해봐. 치치.
그래 맞아. 사실 올릴 거 없어서 올리는 거 맞아. 하지만 날 기다려주는 걸.
이딴 거 올릴 거면 그냥 올리지 마셈. 치치.
미안하다. 다음에는 제대로 올릴 테니 한 번만 봐주거라. 그래도 드래프트만의 장점이 있는데 지금 할 수 없는 속덱도 해볼 수 있고 눕덱도 할 수 있다. 그리고 에픽 같은 비문화 게임에서 최대한 스트레스 없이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드래프트다. 하지만 아무리 전생자라고 해도 이기는 게 쉬운 건 아니다. 30% 확률로 지기도 하고
이 상대할 수 있다 생각해?
와, 우리 잠비는 그 와중에 또 처맞았네.
15% 확률로 지기도 한다.
무덤 속으로 보내주마.
와, 저항했어. 그냥 얼탱이가 없다는 거임. 이걸 저항을 하고 있네. 미친 거 아니야?
성가시.
니흑.
나 지금 좀
하지만 나만 당하리라는 법은 없다. 내가 당한다는 건 상대도 당한다는 것.
쓸모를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.
나약함을 원망.
꿈만 같아. 힘내봐요, 우리.
몰려오면 무섭거든.
대핀치 상황.
그 순간 히로인 등장!
준비 없이 구원도 없. 야!
엄호를 개시한다. 네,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.
미련을 끊어.
なんだ、私と遊びたいのか？
홍감명한테 단일등감이 있다고? 죽지 않아, 죽지 않아.
내가 지켜줄게.
기절? 까불.
暇つぶしくらいにはなるか？このくらい受け止められるだろ。
안 죽어, 안 죽어.
야, 간다.
또 반격? <laughs>
사랑을 맹세합니다. 귀와 꼬리의 이름으로!
상남자네. 하긴 뭐 바로 3스킬 쓰면 되니까.
나 그만 괴롭히고 쓰러져. 계속 갈증이 나. 네, 피를 주세요.
상대해주지.
잘 먹겠습니다.
촌스러워. 날 방해한 대가를 치러야지. 전부 조각 내줄게.
여긴 제게 맡겨주세요.
불디카 탱컷이 너무 높은 듯요. 무슨 불디카 말하는 거예요? <laughs> 하디카야, 불디카야, 불수성 리디카야.
꽃이 지는군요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 네 목숨 따위
이거 여기다 찌르냐?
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가볼까요? 죽음이 깃든 땅으로.
하찮군.
공대 그거 봐. 도대체 뭘 위해 게임하는 거야?
곤란하게 됐네.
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?
얘는 주작을 못하면 게임을 못 이기나?
준비됐습니다.
뭘, 거기서 협공을 치고 있네.
방해하지 마세요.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.
상대해주지.
또 공대야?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
어?
내가 나설 차례인가?
준비됐습니다.
아, 달려!
끝까지 싸울 생각인가요?
나도 맞추겠지.
할 수 없죠.
예.
보잘것없는 적.
예.
이쯤에서 끝내자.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
적들을 상대하죠.
와우. 또 당신입니까, 조트? 그저 조트.
그러니 이렇게 흥미진진한 드래프트 한번 하실. 대회도 종종 여니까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. 이번 설날에 대회 할 생각이니 자세한 건 커뮤니티 탭으로.